안녕하세요 여러분, Katalina English의 여왕사 황예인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팔십육 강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짠! 오늘은 쇼핑 이 탄이에요. How much do I owe you? 얼마입니까? 라는 표현이고요. owe라는 것은 원래 빚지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쵸? 빚지다. 한마디로 내가 당신에게 줘야 될 돈, 당신에게 빚진 돈이 얼마냐? 라는 뜻이겠죠. How much are these ties? Ties는 넥타이예요. 이 넥타이 얼마입니까? Those are fifty, fifty, five fifty and up. And up 뭐야? five fifty, 오 불 오십짜리가 제일 최저다라는 것이죠. 오 불 오십 센트가 가장 싼 거고 그 위로 다 있어 라는 뜻입니다. And up, 그럼 뭐예요? 반대 and down 이라고 뭐란 뭐예요? 오 불 오십 센트가 최고가짜리다 라는 것이죠. You owe me fifty percent plus tax. Will there be anything else? 자, 오 불 오십 센트에 이게 지금 여기가 잘못 나왔네요. 오 불 오십 센트에 세금을 더하면 됩니다. 더 필요한 거 없으십니까? Let me see that shirt. 저 셔츠 좀 볼게요. Here you are. 여기 있습니다. I'll take this too. 이것도 같이 살게요. May I help you? 도와드릴까요? Are you being helped? 이건 뭐냐면요. Are you being helped? 이거 언제 쓸 수 있을까요? 내가 물건을 고르고 있어요. 근데 점원이 저한테 붙습니다. 그래서 저를 뭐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점원이 잠깐 나갔어요. 그럴 때 또 다른 점원이 와가지고 물어볼 수 있는 것이죠. 아, 혹시 Are you being helped? 도, 누가 도와드리고 있냐? 라고 나 말고 따로 지금 직원이 당신을 도와주고 있냐? 라고 묻고 있습니다. I'm being helped. 음, 네, 저 이미 안내받고 있습니다. No, I'm just browsing. 이건 뭐예요? <laughs> 여러분들, 특히 우리 한국 분들이 엄청 많이 싫어하시는 거잖아요. 쇼핑을 가면 아, 그냥 보는 건데 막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여기저기 얘기해 주시잖아요. 뭐 그것도 직업이니까 어쩔 수 없고, 또 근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아, 나 그냥 눈팅, 아, 죄송합니다. 아, 그냥 보러 올 건데. <laughs> 네, 여러분 봐주실 거죠? 네. 아, 나 그냥 보러 올 건데 괜히 나한테 살 것처럼 계속 사라고 강요하는 것 같아서 되게 부담스럽다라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오히려 그냥 직원이 그냥 띵하게 여러분들 그냥 바라만 먼 산 바라보듯이 바라보고 있으면 또 그것도 뭐예요? 불친절하다도 뭐라 그래요. 이래도 흥 저래도 흥. 네, 그냥 여러분 편할 대로 하세요. 자, no thank you, I'm just looking. 괜찮습니다. 그냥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If you need any help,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my name is Ken. 제 이름은 켄입니다. 즉 뭐예요? 저를 불러주세요 라는 뜻이겠죠. Yes, I am looking for a black leather jacket. Black leather jacket 뭐예요? 가죽 점퍼죠. 가죽 잠바를 찾고 있습니다. 라이더인가 봐요. I'm interested in 밑줄. 자, 비동사 플러스 우리가 어디 어디에 흥미가 있다라는 말을 할 때는요. 비동사 플러스 interested in을 쓰죠. Be interested in 무슨 뜻이에요? In that top coat. 저 외투가 마음에 듭니다. How much is it? 얼마입니까? What size do you wear? 당신 사이즈 몇입니까? I need a large. 큰 거 입습니다. How do you like this one? 이건 어떤가요? 라고 하면서 다른 상품을 보여주고 있는 표현이죠. How do you like this one? I don't like the color of the pattern. 저 뭐예요? 어, 너 그 색깔 모양이 안 만들어. 자, 나는 그 pattern 모양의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 라고 말합니다. Do you deliver? 배달해 줍니까?
Yes, we do. 그렇습니다. Where do you want it delivered? 그것을 어디로 배달해 드릴까요? Where do you want it delivered? Do you accept MasterCard? 마스터카드 받으시나요? Cash or charge? 현금, cash or charge? Will this be cash or charge? 현금입니까? 카드입니까? Charge. 카드입니다. I'm sorry, we don't take American Express. Only Visa. American Express 안 받고요. 비자 카드만 받습니다. I'd like to exchange this blouse and these shoes. 이 블라우스와 이 신발을 교환하고 싶습니다. 바꾸고 싶습니다. I can only handle one item at a time. 한 번에 하나씩만 돼요. 막 블라우스 가고 오고 신발 가져오고 막 정신없이 여기서 바꿔달라 그러니까 직원이 뭐라고 합니까? One at a time. 한 번에 하나씩. May I see the sales slips? 자, sales slips 이것도 뭐예요? 다 영수증이란 뜻이에요. Sales slips 영수증입니다. I'm sorry, I don't have them. 없는데요. I'll have to check the price book. 가격 장부를 대조해 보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Will that take long? 오래 걸립니까? No, it just takes a minute. 아, 진짜 이거 손님 좀 진상 아닙니까? 자기가 영수증도 안 가져와가지고 교환해달라 하면서 장부를 찾아주겠다는 직원한테 오래 걸리냐고 묻고 있어요. 음, 진상이에요. 그쵸? 배려가 없어요. 네, 여러분, 여러분도 쇼핑하시고 물품 사고 그 많은 경험 하셨을 텐데요. 그럴 때마다 좀 뭔가 기분 좋은 구매도 있지만 기분 나쁜 구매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 여러분, 네, 합리적인 소비와 네, 현명한 소비자가 되길 바라시면서 쇼핑 관련 표현들 많이 외워두세요. 해외여행을 가도 우리는 항상 지르러 가는 거니까요. 네, 여러분 예스포스 철저히 해주시고요. 우리도 다음 시간에 다음 강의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